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새 하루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레위기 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사십 절 말씀입니다. 어, 본문이 좀 길어서요. 우리가 이십사 절부터 읽어야 하지만 다 읽지는 않겠습니다. 음, 그러면요. 이렇게 읽죠. 우리가 삼십팔 절부터 읽겠습니다. 삼십팔 절부터 사십 절까지 읽겠습니다. 삼십팔 절입니다. 만일 종자에 물이 묻었을 때에 그것이 그 위에 떨어지면 너희에게 부정하리라. 너희가 먹을 만한 짐승이 죽은 때에 그 주검을 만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것을 먹는 자는 그 옷을 빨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 주검을 옮기는 자는 그의 옷을 빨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아멘. 아멘. 자, 아, 오늘은요, 이제, 어, 레위기 십일 장 이십사 절부터 사십 절까지 제법 긴 내용이에요. 왜냐하면 지금까지 여러 가지 부정한 짐승들, 또 먹을 수 있는 짐승들에게 대해서 이제 나누어, 나, 이렇게 가르쳐 주셨다면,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이 정결법 중에서 죽은 것들, 죽은 주검에 대한 부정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어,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 이런 것은, 이십사 절에 이런 것은 뭐겠어요? 금방 우리가 저번 시간에 다루었던 곤충들에 대한 얘기예요. 그 곤충들은 네 발 달려서 기어다니는 이 곤충들은 너희를 부정하게 한다. 그런데 이 부정하게 하는 곤충들을 만졌을 때는 괜찮아요. 그런데 이것이 죽었을 때, 이 죽은 부정한 곤충들을 만지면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고, 또 그 주검을 옮겼을 경우에는, 곤충의 주검을 옮겼을 경우에는 그 옷을 빨지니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십육 절은 보니까 굽이 갈라진 모든 짐승, 쪽발이 아닌 것에 새김질 아니하는 것에, 우리가 부정하다고 배웠죠. 그래서 먹지 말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이것 자체가 부정하기는 하나 만질 수 없는 건 아니었어요. 그런데 이것의 주검을 만지면 부정하게 진다라는 거죠. 주검을 만지면. 이십칠 절은 네 발로 다니는 모든 짐승 중 발바닥으로 다니는 것. 발바닥으로 다니는 것은 부정한데 어떻게 하면 더 저녁까지 부정해요? 주검을 만질 경우.
그런데 이 주검을 옮길 경우에는 또 그 옷을 빨아야 되고 저녁까지 부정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또 땅에 기는 길짐승, 이십구 절이죠. 길짐승 중에 부정한 것은 이러하니, 그러면서 그 이름이 쭉 명명되고 있어요. 두더지, 쥐, 큰 도마뱀 종류. 삼십 절에 도마뱀 부치와 육지 악어와 도마뱀과 사막 도마뱀과 카멜레온이라. 주로 이것은요, 도마뱀의 종류들이에요. 삼십 절에 언급하는 것은. 그러니까 두더지, 쥐, 큰 도마뱀 종류 이런 것들이 부정한데, 부정한데 이 부정한 것을 만지는 데에는 문제가 없는데 중요한 것은 어떤 게 중요한 거예요? 그 주검을 만질 때. 삼십일 절 보니까 그 주검을 만지면 저녁까지 부정하다. 저녁까지 부정하다. 자, 이런 이 부정한 것에 대해서 삼십일 절까지 쭉 가르쳐 주세요. 그리고 삼십이 절부터는요, 좀 특이한 거예요. 이런 부정한 모든 것들이, 모든 것들이, 어, 모든 것들의 주검이, 주검이 나무 그릇이나 의복이든지 가죽이든지 자루에게든지 무엇에 쓰는 그릇에게든지 떨어지면, 떨어지면 그게 부정하여져서 물에 담그고 저녁까지 부정하다가 정하다. 그러니까 물에 담궈야 돼요. 반드시 깨끗하게 한다는 의미죠. 그래서 저녁까지 두어, 두면 이제 다시 정해진다라는 거예요. 또 삼십삼 절 보니까 역시 그런 것, 모든 그 부정한 짐승들의, 동물들의 곤충 포함이죠. 모든 부정한 것들이 어디에 떨어지면요? 질그릇, 질그릇. 질그릇에 떨어지면 그곳에는 다 부정하여져서 질그릇은 깨뜨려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 저번 시간에 배웠죠. 부정한가 부정하지 않은 것 배우면서 이 질그릇은 무엇을 흡수한다라는 것 때문에 어떻게 해요? 깨서 버렸죠. 삼십사 절 보니까 먹을 만한 축축한 식물이 이 질그릇에 담겨 있었으면 부정하여진대요. 그래서 그 그릇에 담긴 것도 부정하다는 거예요. 삼십오 절 보니까 이런 것의 주검이, 이런 것이 뭐예요? 모든 부정한, 모든 부정한 것의 주검이 물건 위에 떨어질 경우로 또 얘기를 해줘요. 그래서 그것이 모두 부정하여지리니 화덕이든지 화로든지 깨뜨려 버리라. 이것이 부정하여야 부정하여져서 너희에게 부정한 것이 되리라. 부정하여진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까지 우리가 잘 기억해야 되는 게 있어요. 죽은 것들이에요. 죽은 것들. 그리고 이 동물 짐승들 같은 경우에는요, 어, 먹기 위해서 먹을 수 있는 짐승인데 먹기 위해서 절차에 따라 잘 죽인 것, 계획적으로 절차에 따라 죽인 것은 이 부정한 주검에 포함되지 않아요. 자, 그런데 이렇게 다 모든 것이 부정한 것이 되리라. 삼십육 절 한번 봅시다. 샘물이나 물이 고인 웅덩이는 부정하여지지 아니하되. 물이 고인 웅덩이에는, 웅덩이에 뭐가 들어있다는 거예요? 물이 들어있다는 게 중요해요. 물이 들어있는 웅덩이는 부정하여지지 않는데요. 왜 그럴까요? 물이 있기 때문이에요. 물이 있기 때문에 그 주검이 닿는 것은 모두 부정하여질 것이요. 이건 무슨 말인가 하면요. 이 물에, 이 물에 주검이 떨어져도 이 웅덩이는, 이 물과 웅덩이는 부정하여지지 않지만 그 떨어진 주검에 손을 대면 그러면 부정하여진다는 거예요. 떨어진 주검에 손을 대면. 그러니까 물 웅덩이에 그 주검이 떨어졌을 때 그 주검이 깨끗해지는 건 아니라는 거죠. 물 웅덩이도 부정해지지는 않아요. 그러나 이 주검은 여전히 부정하다라는 거죠. 삼십칠 절이 사실은 어, 상당히 중요한 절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까 같이 읽었죠. 한번 봅시다. 이것들의 주검이 심을 종자에 떨어지면 그것이 정하거니와. 자, 심을 종자가 뭐예요? 아직 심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삼십팔 절 볼까요? 만일 종자에 물이 묻었을 때 그것이 그 위에 떨어지면 너희에게 부정하리라. 지금 심기 전에는 부정하지 않대요. 주검이 떨어져도. 그런데 심은 후에요. 자, 종자에 물이 그냥 묻습니까? 심어야 물을 뿌리죠. 그러니까 그 종자에 물이 묻겠죠. 그때 떨어지면 부정하다라는 거예요. 이건 굉장히 저와 여러분에게 큰 의미를 줘요. 자, 심기 전에 씨앗은 뭐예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들은요, 그 어떤 부정한 것도 의미가 없어요. 왜 그렇죠? 죄의 종이니까. 죄의 종으로 있을 때는요, 부정이 그들에게 그 어떤 의미도 주지 않아요. 부정을 알 필요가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손에 의해 심기어지면, 즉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그리스도인이 되면 그때부터는 이 부정이 굉장히 중요해지는 거예요.
다시 말해 심기 전에는 아무렇지 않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들은 부정이 어떤 의미가 있겠어요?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자, 삼십구 절 볼까요? 너희가 먹을 만한 짐승이 죽을 때는 그 주검을 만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것을 먹는 자는 그 옷을 빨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먹을 만한 짐승이 죽은 때는, 이거는 부정한 짐승은 아니잖아요. 그냥 먹을 수 있는 짐승이에요. 그 짐승이 죽었을 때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주검을 만진 자는 저녁까지 부정하다. 또 먹는 자는 옷까지 빨아야 되고 저녁까지 부정하다. 그 주검을 옮기는 자도 마찬가지로 그 옷을 빨고 저녁까지 부정하다 라고 말씀을 맺습니다. 중요한 건 삼십칠 절 말씀과 삼십팔 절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이 모든 부정과 또 깨끗함과 더러움을 나누시는 이유가 뭐예요? 가르쳐 주시는 이유가 뭐예요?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게 하시기 위해요. 거룩한 삶이 뭐죠? 하나님의 통치 아래 사는 삶이에요. 하나님의 통치 아래 사는 삶. 다시 말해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요, 심기 전에 씨앗은 부정함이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손에 의해 심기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 백성이 되었기 때문에 부정이 중요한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는 부정과 가까이 할 수 없는, 더러운 것과 가까이 할 수 없는 하나님의 백성이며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알고 거룩한 자답게 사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